안녕하세요. 허경영 세상입니다.
천사가 없이는. 국가혁명이 5차 산업과 국가혁명이 안 되냐? 이 artificial intelligence 하면 AI죠. AI잖아. 응? 그러면 artificial intelligence automatic car. 그러면 이게 뭐 우리말로 하면 self driving car. 그러니까 자율 운행 자동차야. 자율 운행. 그러니까 AI에 의해서 이 automatic, 이 auto가 움직이는 차다. 뭐 autocar다. 막 이렇게 보면 되지. 그러니까 아니 AI에 의해서 self driving이라는 건 인간이 운전하지 않고 기계가 셀프로 가주는 거야. 그럼 이게 인공지능 차야. 그러면 이 인공지능 차를 우리가 탄다 이 말이야. 이 인공지능 차가 가는데 허경영의 천사 없이는 인공지능 차를 개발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길을 차가 쫙 가는데 인공지능 차를 개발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전부 입력시켜야 될 거 아니야. 가는데 여기에 갑자기 이만한 트럭이 운전수가 달려와. 근데 외길이야. 근데 여기에 요만한 승용차가 가는데 달려오잖아. 근데 요 좁은 길에 와서 이놈을 받으려고 그래. 저쪽은 벽이야. 장벽이야. 그럼 이쪽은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다니는 길이야. 어때요? 근데 이 차가 순간적으로 나타났어. 그럼 이 AI 차가 어떻게 될까? 뭐 물어보는 거예요. 이 AI 차가 운전수는 뒤에 앉아 있을 거야. 그러면 이게 차가 막 달려와서 꽝 받으려고 그래. 그러면 그게 0.1초 차이에 이 AI 자동차에 있는 기록 컴퓨터는 우회전을 빨리 해야 살아. 그 우회전하면 최하 10명 이상이 죽어. 인파가 있으니까. 신속하게 우회전해야 되니까 아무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차를 피할 수가 없어. 팍 터니까 그냥 10명이 죽어버리는 거야. 광장으로 들어가니까 차가. 그렇겠죠? 그럴 때 인공지능을 입력하는 그 처음에 알고리즘을 입력하는 자들이 있겠지. 알고리즘 빅데이터를 넣을 때 이 자율차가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핸들을 어떻게 한다는 게 그 룰이 들어가 있어야 돼. 룰을 넣어야 돼. 그 룰을 인공지능차에 가지고 있는 6가지 중에 이게 윤리야. 윤리 부분이야. 윤리. 그 윤리 부분과 법률 부분이 딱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두 개 나올 수 있어요. 빅데이터를 넣는 자가 여기다가 뭘 넣냐? 인공지능 차 전체에다가 이럴 때는 꺾어서 사람을 죽여도 좋다. 그렇게 입력시켜놔. 그러면 인공지능 차는 앞에 딱 받치면 주인이 죽잖아. 그럼 정면으로 받으면 운전수 안에 있는 이 사람은 죽고 옆으로 피해서 10명을 죽이면 살아. 이럴 때 이걸 어떻게 입력시키겠냐? 그러면 윤리 문제가 생겨 안 생겨요? 그 다음에 피해 보상 법률 문제가 생기겠지. 이런 것을 인간들이 결정할 수가 없어. 이럴 때 어떻게 입력시켜놔야 이 자율주행차를 팔아먹을 거냐 이 말이야. 사람들이 샀는데 정면 충돌이 일어날 때는 자기가 죽어야지 옆으로 피해서 남한테 피해를 안 주게 해놨다. 그러면 그 차를 살 수가 없어. 무서워서. 무슨 이해가지? 어머 자는데 뭐 가다가 정면 충돌이 일어나면 차가 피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그냥 가서 받아버려가지고 자기 하나 죽는 것보다 10명이 숫자가 많을 때는 하나가 죽는다. 일어나면 되겠나? 되겠습니까? 이거는 우리 인간이 결정할 수 없는 세계가 있다 이 말이야. 이런 윤리에 부닥칠 때 당황하겠어 안 하겠어? 그럼 이 컴퓨터에 입력시킬 때 빅데이터를 얻는 자들이, 응? 알파고를 입력시키는 자들이 그렇게 넣어놓은 대로 알파고가 움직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이 artificial intelligence AI 이 automatic car는 진짜 위험하다 이 말이야. 그럴 때 우리는 거기에 무서운 윤리 규정이 있단 말이야. 이거 법률, 윤리, 법률, 보안 문제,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무슨 범죄가 있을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이 차를 자율주행차를 해킹해가지고 딴 놈이 그냥 가만 서 있는 차를 운전시켜가지고 광장에 수천 명을 죽게 할 수가 있어. 아, 맞아, 맞아. 어? 자율주행차를 말이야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그 전자계기판을 오작동시키면 이 감당할 수 없는 범죄가 일어난단 말이야. 그럼 이걸 누가 책임지냐 이 말이야. 이걸 보험회사가 책임져야 되냐? 아니면 차주가 책임져야 되냐? 안 그러면 AI한테 책임을 물을 거냐? 그럼 AI 입력시킨 놈, 빅데이터 만든 놈, 그놈을 잡아넣어야 되냐? 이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에 들어갈 때 무섭다고 이게. 그리고 보안 잘못 해놓으면 차를 잘못 놔두면 엉뚱한 사람이 보안 시스템이 잘못되어 있으면 엉뚱한 사람이 몰고 가버려. 그럼 그 차는 지 마음대로 시킨 대로 움직이니까. 어? 여러 가지 비밀번호를 어떻게 보안할 거냐. 이런 장치가 수없이 일어나요. 아, 그럴 수 있겠죠? 맞아, 맞아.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가 무슨 문제냐면 기술 문제. 기술도 있겠죠? 기술이 어떻게 기술이 접목돼서 이게 발전돼야 되느냐. 어떻게 윤리면을 마무리할 거냐. 어떻게 법률적으로 이걸 따질 거냐. 어떻게 보완을 할 거냐. 어떻게 범죄를 막을 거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안전을 도모할 거냐. 그래 안 그래요? 이럴 때 이 차가 안전합니까? 물으면 이 차는 정면 충돌할 때는 자기가 죽는 걸로 돼 있으니까 염려 말고 죽으세요. 그럴 거예요? <laughs> 어? 이 차의 안전에 대해서 딱 들어가서 컴퓨터를 쳐보면, 야, 이 차는 자율주행을 하는 동안에 정면 충돌할 때는 옆에 사람이 있을 때는 충돌로 자기 하나 희생하고 숫자가 적은 쪽이 죽는다. 이러면 이건 언제나 불안한 거야. 아, 맞아, 맞아. 가다가 이쪽에 사람이 많다 이거야. 그러면 이 안전에 대해서 이게 문제, 이 세이프티가, 어? 이게 SA safety가 빵점이 되는 거예요. 빵점. 그러니까 이게 안전 세이프티가 잘 돼 있느냐? 뭐 이런 거 볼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이 차에 이런 거, 이런 거, 윤리, 법률, 보안, 안전, 범죄, 이런 걸 여러분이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복잡하죠? 그러니까 법률도 복잡해. 아니 그래, 야, 이 인공지능 차가 가다가 사람을 3명을 죽였다. 그럴 때 보안이나 법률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며 범죄 혐의는 어떻게 되며, 아, 복잡하겠죠? 그 다음에 이 차에 여러 가지 이 문제가 대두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 자율주행차를 쓰기 위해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돼. 그럼 이거를 해결할 수 있나? 사회자 이리 나와봐. 이리 나와봐. 사회자는 이 윤리 문제에 있어서 정면 충돌을 하는 게 좋겠어? 옆에 10명을 죽이는 게 낫겠어?
공익으로 봐서는 제가 죽는
죽는 게 낫다. 근데 차 사는 사람이 그걸 원할까?
그건 원하지 않죠.
원하지 않는다니까.
네.
절대 그 차를 못 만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율주행차는 앞으로 다가오는 시간 문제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천사가 필요한 거예요.
네.
천사한테 한번 물어보자.
천사님, 천사들은 대천사인가?
천사님. 아니.
그 천사 들어가라. <clears throat> 천사 들어갔죠? 그러면 천사한테 물어요. 천사님,
천사님.
자율주행차를 타고 가는데
자율주행차를 타고 가는데
앞에 탱크로리가
앞에 탱크로리가 나를 치려고 한다.
나를 치려고 그런다. 그때 순간적으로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때 순간적으로 피하지 않으면 안 된다.
피하는데 옆으로 피하니까 10명이 죽는다.
옆으로 피하면 10명이 죽는다.
옆에 많은 사람이 있어서 10명은 죽는다.
10명이 죽는다.
이럴 때 핸들을 죽는 쪽으로 꺾어야 됩니까?
이럴 때 핸들을 죽는 쪽으로 꺾어야 됩니까?
그렇게 입력해야 됩니까?
그렇게 입력해야 됩니까?
맞죠? 맞죠? 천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은 사람이 죽더라도 그 본인이 안 죽도록 해야 된다. 그렇게 나와 안 나와요?
네네네.
나오죠? 그러면 우리는 마음이 편해져 안 편해져? 에? 편해지지.
네.
근데 이걸 누가 이걸 할 수가 있나? 근거 없이?
네, 그렇습니다.
천사가 있을 때만 이 기준이 적용되는 거예요. 이거는 대법원이나 헌법재판소에서도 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법으로도. 아, 맞아, 맞아.
네네네.
어디다 근거를 두고 이걸 입력시켰느냐 이럴 때는 전부 천사한테 확인한 겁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어, 안 돼야 돼?
네네네.
천사가 필요해, 안 해?
필요합니다.
천사가 필요한 단계에 여러분은 도착하게 돼 있어.
예, 예.
여러분의 과학의 발전은 마지막 단계에 가면은 천사를 필요로 안 할 수 없게끔 돼 있다. 무슨 이야기인지.
맞습니다.
만약에 이 Artificial Intelligence Automatic Car가 나올 때, 자율주행차가 있을 때 천사 없이 무슨 근거로 사람을 핸들을 이리 꺾으라 이리 꺾으라 할 수 있는.
그렇습니다.
천사가 정해주는 대로 그 사람들이 죽더라도 그 차를 운전하는 자는 안전해야 된다.
네. 네.
이게 천사의 방침이야.
네.
그럼 우리는 그걸 믿을 수 있잖아. 근거가 있어 없어요? 그러면 그 자동차 회사에 그 입력하는 사람들은 결국 천사, 대천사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미래는 천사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다니까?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 낙태 문제, 동성연애 문제, 이런 정면 충돌 시의 문제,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법률적으로 여러분의 윤리를 가지고는 어려워요. 누가 해결해야 돼? 허경영의 천사. 허경영의 이 천사밖에 이 인류의 문화를, 미래를, 5차 산업을 끌고 갈 데가 없어요. 맞아, 맞아. 이것들이 1차, 2차, 3차 산업까지, 여러분 발전 4차 산업까지는 지식정보까지 왔는데 그 지식정보 가지고는 안 되는 것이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요. 에? 한계가 있다니까. 이거는 누구한테 물어보지 않고는 윤리를 지 맘대로 정할 수 없잖아. 에? 그렇게 천사한테 했다면 이게 전 세계 기준이야.
천사는 어디 가나 똑같으니까. 어? 전 세계 모든 자동차 자율주행차는 천사가 입력한 대로. 그러면 인간들은 따라가 안 따라가? 불만이 없는 거야. <laughs> 근거가 있어야 되겠지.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정했나? 룰이 하늘의 천국에서, 백궁 천국에서 그 룰을 내려주잖아. 그 천사를 시켜서. 맞아, 맞아. 그죠? 또 하나, 이 차가 이렇게 꺾었을 때 절벽이야. 절벽이야. 절벽이니까 이리 떨어져도 죽어. 아니, 옆으로 앞에 대형 트럭이 딱 나타났는데 이쪽을 팍, 이쪽은 벽이야.
네네.
이쪽을 팍, 그러니까 밑에 절벽 낭떠러지야. 그러면 이 차가 뛰어내리는 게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추락사로 죽느냐, 정면 충돌로 차가 없어져 버리느냐, 어느 걸 택하겠어? 아, 그걸 또 입력시켜 놔야 돼. 그것도 입력시켜놔야 된다니까. 아니, 춘천 경춘고속도로 가는데 갑자기 앞에 뭐 위험 물체가 탁 차가 갑자기 벼랑가 나타났는데 핸들을 절벽 쪽으로 꺾으면 추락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럼 이것도 예상 입력을 다 해놔야 돼. 자율주행차는 지가 결정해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어느 쪽이 낫겠어요? 아니, 충돌로 죽는 게 나을까? 절벽으로 차가 굴르는 게 나을까?
그것도 역시 공유로 봐선 절벽으로 굴러야 그 트럭 운전수 살 거 아니에요. 거기는 충돌 안 하고 비켜가니까.
그러니까
나는 손해는
입력을 시킬 때 무슨 근거로 그걸 입력시키겠냐고, 인간이. 맞아, 맞아. 그거 빅데이터를 넣는 자가, 그 알파고를 만드는 자가 이 인공지능으로 그걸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그 자가 뭘 근거로 해서 그걸 집어넣겠냐고. 천사가 아니고는 결정할 수가 없어, 전 세계에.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33 공약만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가다 가다가 결국 33 공약에 도착하게 돼. 그러면 나만 들먹거리게 되는 거야. 산업도 1차, 2차, 3차, 4차까지 가다가 5차에 가서는 허경영의 천사에 부딪히게 되는 거야. 그걸 매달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정책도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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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허경영 정책에 봉착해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야 그래요. 그러니까 신인은 미래의 모든 길목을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지키고 있죠? 자, 그것도 천사한테 물어보죠. 천사님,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오른쪽에 절벽이 있어요.
오른쪽에 절벽이,
왼쪽은 방벽이야.
왼쪽은 방벽입니다.
정면에 대형 트럭이 나타났습니다.
정면에 대형 트럭이 왔습니다.
1차선입니다.
1차선입니다.
받치면 외길입니다. 받치면 죽습니다.
받치면 죽습니다.
이럴 때 핸들을 꺾어서 절벽으로 추락하는 게 낫습니까?
이럴 핸들을 꺾어서 절벽으로 추락하는 게 낫습니까?
꺾으라고 그러죠? 이건 우리는 그 시뮬레이션을 넣을 때, 그럴 때는 꺾고 보는 걸로
네.
입력을 통일해야 되는 거예요. 어때요?
네.
예? 그럴 때는 받침에는 차 자체도 없어지지만 그 앞에 있는 탱크로리에 화재가 일어나.
그러니까. 네네.
화재가 일어날 수 있지. 그러면은 그 고속도로 전체가 그 외길이 통제가 되고 대형 사고가 일어나는 거야.
네네.
그럴 때는 옆으로 꺾으라. 근데 천사님,
천사님,
터널 안에서, 외길 터널 안에서 탱크로리와 마주쳤습니다.
터널 안에서, 외길 터널 안에서 탱크로리와 마주쳤습니다.
좌우에 터널 벽이라서 피할 데가 없습니다.
좌우에 터널 벽이라서 피할 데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정면 충돌할까요?
정면 충돌할까요?
자, 봐요. 우리는 이런 시뮬레이션에 넣어야 되겠지.
네네.
외길에 터널에 가는데 갑자기 잘못 들어온 차가 반대편에서 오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이거 브레이크를 밟든 말든 박치기야. 눈 깜빡할 사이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도 입력시켜야 돼, 안 시켜야 돼?
아,
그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봅시다. <laughs> 충돌해야 됩니까?
충돌을 해야 됩니까?
충돌하래잖아.
아,
그럴 때는 차에 모든 걸 맡길 수밖에 없대잖아. 터널 안에서 빠져나갈 데가 없잖아. 옆에 벽면이고 양쪽 벽이고 앞에 차고.
그렇습니다. 네네.
그때는 받아내잖아.
아, 네.
알겠죠? 굉장히 천사가 현명하죠?
네네네.
그러니까 이 천사의 기준을 두지 않는 한 우리의 과학은 자율주행차의 발전은 없다. 이해가죠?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모든 미래 5차 산업은 허경영의 천사가 필요로 한 거야. 그럼 그들은 그거를 가져가서 그 기준을 각 자동차 회사들이 집어넣어야 돼. 자율주행차 만드는 그 기술자들이 나한테 와야 되나 안 와야 되나? 와야 되겠지. 그래가지고 우리가 대천사를 넣어줘야 되겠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로열티가 오고 가겠지. 그러니까 미래 정책도 내가 다 발목을 잡고 있어. 과학도 내가 발목을 다 잡고 있어. 지금까지는 4차 산업이란 말이야. 5차 영성산업에 들어가서는 내 도움이 필요하나 안 하나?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 자율주행차는 모든 공장의 자동기계나 모든 산업의 허경영의 천사가 적용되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